이틀 동안 소주를 사십 병 드셨답니다. 용주 형이요. 성훈이 안 나옵니다. 없어.
없어요? 저 어디 갔지?
휘슬?
두 개 하나 꺼내놨는데.
아, 잠깐만 잠깐만. 오, 수행. 명환아, 여기 찾아봐, 여기. 아까 노훈이 형이 저기 갖다 놨을 수 있어. 아준이야, 올린 거예요, 점수? 들어갔어, 삼 점. 어우, 잡았어, 씨. 깜짝이야. 이게 뭐지? 이게 막, 이게 있고 이게 있나? 와, 두 배구나. 어, 쩐, 쩐, 쩐다요. 어, 저랑 했던 비슷한 실수 같습니다. 까비, 까비. 노훈이 형, 노훈이 형이 실수 어디다 갖다 놓은 거 아니야?
아,
아. 어우. 화이또, 화이또. 화이또라는 말. 너무 얍삽했다는 판정.
여기 뭐 걸려있는 거 없어요? 의자라던가. 없죠. 아씨, 그거 누른 건데? 사비로 살 게 많네. 아, 저거 원래 형이 절대 놓칠 리가 없는데. 아니, 씨, 실패하면 삼 점이야. 어, 뭐야, 이거. 형이 딱 하면. 원래는 용적이 절대 안 놓는데. <laughs> 응원이야? <laughs> 응원이야, 지금? 레알 다 들어가. 레알 다 들어가, 진짜. 아, 너무 많이 들어가, 공이. 저 뭐해? <laughs> 나 씨, 나 진짜 뭐 하는 거야? Good shot. 아, 크리스폴, 크리스폴 팬이랑 만났다. <laughs> 통곡, 통곡의 벽이다, 통곡의 벽. 아, 나 너무 웃기다. 이거 왜 이렇게 웃겨? <laughs> 아, 너무 재밌어. 너무 재밌어. 저 형 안 다치는 게 다 용하다, 용해. 아우! 진짜 이상해. 이거 저주 걸렸다니까, 골대가 진짜로. 저주 걸렸죠. 아, 에바, 얘네 왜 이렇게 잘 들어가.
골대 탓을 한다고?
골대가 저주 걸렸어, 진짜로.
천리길도 원래 한 걸음부터요. Good shot. 천리길도 원래 한 걸음부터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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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흔들린다 이거. 용주 형 멋있어요. 어! 상성이 형 멋있어요.
바스켓 카운트. 성원이 뒷짐지는 거 봐.
용주 형 울고 있다 지금 마음속으로. 아, 이거 찍기 어려웠어. 찍었나? 에이 몰라요. 마지막 한 골 크다 이거. 어, 막혔다. 이거 먹히면은 운다 울어. 아.